사람을 판단할 때 그의 친구들뿐만 아니라 적들을 통해 판단하라. 명언 한 구절로 오늘 수업 시작합니다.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정아입니다. 자, 오늘도 문정아의 중국어 학습법은 계속 이어집니다. 제10강 오늘 이 시간에 알려드릴 사항은요, HSK 3급 학습법입니다. 우선 HSK 3급은 듣기, 독해, 쓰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1, 2급과 달리 쓰기 파트가 더 추가되기 때문에 우리가 쓰는 학습을 좀 주력해야 될 것이 바로 3급부터 이루어지는 과정이죠. 자, 3급 듣기 1부분은 1번에서 10번까지로 다음과 같은 대화 지문, 자, 이 가운데 노란색 글씨 부분 보겠습니다. 能住在那里就好了. 그런 곳에 살 수 있으면 참 좋겠다. 有山有水看起来真的很好. 여기서 有山有水 이런 부분이 핵심 키워드인데요. 산도 있고 물도 있대요. 그럼 주어진 4개의 그림 가운데 산도 있고 물도 있는 그림은 바로 A죠. 네, 그렇습니다. 有山有水. 따라서 이 내용을 가지고서 답을 골라봤고요. 우리가 이와 같이 그림을 보고 그 그림 속에서 연상되는 단어를 떠올릴 수 있어야 되며 핵심 단어를 미리 연상하시고 그 다음에 문제를 들으시면 훨씬 답을 맞출 확률이 높아지겠네요. 둘째로, 자, 여러분 핸드폰을 들고 있는 여자의 그림이 만약에 주어진다면 핸드폰 또는 전화를 걸다 이런 단어들을 떠올릴 수도 있고요. 또 미소 띤 얼굴이 있다면 笑, 微笑 이런 단어들을 연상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듣기 이 부분에 대한 구성인데요. 대화 내용에 비해서 조금 전에 그 대화 내용에 비해서 이 지문은 조금 더 길어집니다. 为了让自己更健康，他每天都花1个小时去锻炼身体. 물론 속도가 이렇게 빠르진 않지만 여러분 이 문장을 듣고서 주어지는 제시 문장과 일치하는지를 판단하시면 되는데요. 제시 문장 보겠습니다. 他希望自己很健康. 맞죠? 일치하죠? 很과 更만 바뀌었을 뿐 앞의 내용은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따라서 맞는 내용입니다. 맞으면 V 표시를. 자, 지금 우리는 듣기 2부분 3급 HSK 유형을 접하고 있는 중인데 3급 HSK와 4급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다가 이 듣기 2부분의 구성이 4급 시험에서는 듣기 1부분으로 나오거든요. 따라서 평상시에 3급 과정부터 기초를 탄탄하게 밟아두신다면 4급에서도 무난히 고득점으로 합격하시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제작한 강좌 중에서는 북경대 신 HSK 실전 모의고사 문제집 5회 분량이거든요. HSK 시험이 북경대에서 주관하는 거 알고 계시죠? 네, 바로 믿을 수 있는 검증된 교재, 또 검증된 강사의 강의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신다면 기본기도 탄탄해지고 실력도 향상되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자, 다음은요. 듣기 이 부분에 대한 팁입니다. 보기를 먼저 본 뒤에 예상되는 그 화제라든지 중요 단어를 여러분들이 떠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답으로 이끌어낼 수 있으면 되는데요. 맞는지 틀린지만 구분하면 되기 때문에 맞으면 V를, 틀리면 X 표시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기와 대본 단어의 유사성을 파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평소 단어 암기하실 때는 그 지문, 이 대본의 내용을 문제 속에서 핵심 유사어가 있다면 문제 속에다가 그렇게 메모를 해두시면요. 이것도 일석이조죠. 표시를 해두시고 정리해두시면 시험 때 시험 임박해서 쭉 넘겨보면서 아, 맞아. 이 핵심 단어가 이 지문 속에서 또 대사 속에서 나왔었지 라는 것을 연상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듣기 3부분에 대한 구성이에요. 두 사람의 대화 내용이 보다 더 길어지고요. 단어도 다양해지는데 小王帮我开一下门 핵심어 开门에 있습니다. 문을 열다란 뜻이죠. 첫 화자의 첫 마디 그리고 두 번째 화자의 대답 부분 중요한데 두 사람의 대화 내용을 가지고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이 나온다면 남자는 문을 열어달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여자는 그에 응해서 오케이라고 대답을 하는 이런 부분으로 답을 골라주시면 되죠. 질문입니다. 男的想让小王做什么? 바로 拿东西입니까? 아니죠. 开门, 문을 열다죠. 네, 정답은 A라는 것을 조금 전에 제가 짚어드렸고요. 남자가 여자에게 요청하는 것은 문을 열어달라는 것이고 여자는 문제없다, 열어주겠다라는 내용이었죠. 자, 다음은 듣기 4부분이에요. 여러분, 듣기 3부분과 더불어 4부분도 대화 지문인데요. 좀 더 길어집니다. 여자가 말하는 내용은 생략하고요. 남자 부분 보시겠습니다. 比赛还有3分钟就结束了. 시합이 3분 후면 끝나 라고 얘기했죠? 네, 그러니까 질문 가운데 男的在做什么? 남자 뭐 하고 있냐면 목욕하거나 밥 먹는 게 아닌 TV를 시청하고 있는 중이죠. 자, 정답은 看电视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 내용 중에서 첫 화자의 첫 마디 그리고 동작 동사가 있다면 주어진 보기 중에서 동사, 명사, 동사, 명사, 동사, 명사로 이루어져 있다면 그들이 주요 동작 뭘 하고 있는지를 집중해서 들으시면 되겠고요. 자, 듣기 3, 4 부분에 대한 팁을 한꺼번에 알려드릴게요. 보기를 보시고서 문제를 미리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남자의 말과 여자의 말 중에서 남자가 뭐라고 말했고 여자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구분하고요. 표시해서 들으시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다음은 독해 영역 1부분에 대한 내용으로 넘어갈 차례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듣기 파트에 이어서 독해 영역은 순간 암기력, 순간 기억력이 필요로 되는 그런 파트입니다. 자, 독해 영역 41번에서 50번까지가 독해 제1부분인데 你学习真好, 너 공부 정말 잘한다. 又考了第一名, 또 1등 했어. 자, 이 내용과 답안 중에서 你的学习也很好啊. 자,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는 이런 내용. A부터 F까지 있는데 그 중에서 대화문으로 일치하는 것을 골라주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조금 전에 화면 C 내용과 본문 내용이 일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C라고 표시하시면 돼요. 이와 같이 A부터 F까지의 그 주어진 보기를 미리 보신 다음에 본문 내용과 일치하고 대화 내용으로 썩 적절한 것을 답으로 골라주시면 돼요. 자, 1부분에 대한 팁입니다. 보기의 문장을 해석하시고요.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쓰였는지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요거는 제가 2급 때도 팁으로 알려드린 바 있는데요. 우리가 만약에 공연과 관련된 내용이 나온다면 공연이 아주 뭐 훌륭하다 혹은 감동스럽다 이런 어휘의 보기가 있다면 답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다만 그때는 表演, 공연이란 단어가 본문에도 있고 A, B, C, D, E, F 그 제시 지문에도 있어야 되겠죠? 일치했을 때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독해 2부분입니다. 爱,认真,清楚,担心,惧,感冒라는 F까지의 단어 제시어 중에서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집어넣으시면 돼요. 他很什么的做完了作业. 여러분, 做作业 이건 무슨 뜻이죠? 숙제를 다 하다. 예, 숙제를 하다 라는 뜻인데요. 숙제를 어떻게 했냐면 아주 열심히 정성껏 잘했겠죠? 따라서 여기 부사 뒤에 정도부사 很 뒤에 형용사성 단어가 와야 돼요. 자, 제가 수업 시간 중에 이런 것은 HSK 2, 3, 4, 5급에서 꾸준히 계속 알려드릴 거예요. 뭐 6급도 마찬가지고 정도 부사는 뒤에 형용사나 심리동사를 동반해야 되는데 지금 형용사 단어가 뭐가 있냐면 바로 爱하고 认真,清楚가 있어요. 심리동사 担心이 있고요. 很担心 말 되지만 뒷내용과 일치하지 않아요. 숙제를 어떻게 다 했냐면 열심히 진지하게 다 했겠죠? 따라서 답은 B가 됩니다. 很认真地做完了作业. 시작! 很认真地做完了作业. 나중에 문제풀이 시간에 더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요. 따라서 독해 이 부분은 평소 보기 단어에 대한 품사, 뜻, 그리고 용법 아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지금 이렇게 빈칸이 나와 있으면요. 여러분, 平时我自行车上下班. 자전거를 어떻게 하고 출퇴근하겠습니까? 자전거를 타고 가겠죠? 따라서 骑自行车上下班이라고 해야지 맞겠네요. 따라서 단어의 품사와 뜻 판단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평소 단어 외우실 때는 그냥 단순히 뜻만 외우시는 게 아니라 품사까지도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자, 다음은 독해 영역 2부분에 대한 팁입니다. 여러분, 3급 HSK 독해 영역 2부분은요. 우리가 소거법을 적용해서 답이 아닌 것을 배제하는 방법도 있고 혹은 눈에 확 띄는 구조가 있다면 예를 들어 조금 전처럼 做作业 가능하죠. 근데 做라는 단어 자리에 빈칸이 있다면 做를 답으로 골라 넣어주시면 돼요. 동사구 평소에 많이 외워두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소거법을 이용해서 문제의 답이 아닌 것을 제거해 나가고 답을 선택한 후에는 앞뒤 문맥이 일치하는지 해석하고 확인해 보시는 과정이 중요하겠죠. 자, 그럼 다음은 독해 3부분으로 넘어갈 차례인데요. 이 문장은 제가 전체 지문을 다 읽어보겠습니다. 我有两个姐姐，但她们都没有我高. 핵심어 노란색 글씨 부분 다시 한번 他们都没有我高를 토대로 두 명의 누나 혹은 언니는 나보다 키가 크지 않대요. 답안 중에서 大家以为 자 A 我最大 그리고 我很高 C는 姐姐比我高 뭐가 답이겠습니까? 바로 我很高죠. 두 명의 언니가 나보다 키가 크지 않다고 했으니까 我很高.我最大 이거는 最大 할 때 大는 나이가 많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문제 속에서의 그 핵심어가 키를 언급한 건지 나이를 언급한 건지 분명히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따라서 3부분에 대한 팁입니다. 보기를 읽고서 지문 내용을 추측해 보시는데 주의할 점은 술어 부분이죠. 술어의 그 핵심 단어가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인지, 네, 내 키인지 내 나이인지 이런 것들, 그리고 접속사와 중요 단어에 대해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접속사는요, 3급뿐만 아니라 4급에서도 중요한데 전환관계 접속사 但,但是,可,可是 이런 단어가 나오면 뒤는 반전이기 때문에 앞에서 언급했던 것과 상반된 경우를 나타내므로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쓰기 파트입니다. 여러분, 3급 HSK 쓰기 영역부터는 쓰기 연습이 필요해요. 평소에 내가 아는 단어도 생각이 안 나면 점수 감점당하겠죠. 따라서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을까 연구해 보셔야 되고요. 특히나 이렇게 어순 배열형 내용을 대비해서 여러분들은 문정아가 그려준 중국어 어법 교과서로 내공을 다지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시어가 5개, 6개씩 주어졌는데 사실 여기 6개의 제시어는 실제 시험 때는 6개까지는 아니고요. 4개 정도로 압축이 됩니다. 자, 문장 한번 완성해 볼게요. 河, 자, 河도 명사고 小船도 명사인데 河上有一条小船이라고 해서 강에 있습니다. 하나의 작은 배가. 그래서 어떠한 공간에 어떠한 사물이 있음을 나타내는 존현문 형태예요. 나중에 수업 시간 중에 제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장소나 어떤 이런 부분들을 문장 앞쪽에다 집어넣으시는 것이 마땅하겠고요. 이와 같이 쓰기 1부분에서는 주어, 술어, 목적어, 주요 뼈대만 세우면 맞출 수 있는 문제가 출제됩니다. 자, 1부분에 대한 팁으로 제시 단어들에 대한 품사, 뜻, 용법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술어를 찾은 후에는 그 술어에 상응하는 목적어가 주어와 어울리는지 또 혹시 주어와 목적어가 뒤바뀌진 않은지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조금 전 문장의 경우도 그 배를 먼저 써주게 되면 배가 있다, 작은 강에, 말이 안 되죠? 네, 그러니까 강에 배가 있다라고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쓰기 1부분에서는요. 단어들에 대한 품사와 뜻, 용법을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쓰기 1부분에 대한 세 번째 팁인데요. 기타 성분. 만약에 一条小船을 一条를 一条小河 이렇게 해도 틀린 건 아니에요. 네, 틀린 건 아니지만 일단 기타 성분이 목적어 앞에서 이렇게 수식해주는 경우가 더 많은 편이거든요. 문장 주어 자리에다가 一条小河 하면 모호한 주어라고 중국인들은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기타 성분에 대한 적절한 위치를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문제풀이는 제가 수업 시간 중에 틈틈이 계속 공략해 드릴 거고요. 계속 알려드릴 것이고 북경대 교재뿐만 아니라 백발백중 교재 등을 통해서 수시로 여러분들께 계속 문제풀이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요. 앞뒤 문맥이 맞는지 해석하고 확인해 본 뒤에 적으셔야지 그냥 무턱대고 주술목 찾았어 하고 바로 적으시면 오류 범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다음은 쓰기 제2부분이에요. 여러분 쓰기 2부분부터는 한자를 쓰셔야 되는데 이렇게 没关系 할 때 관자 쓰시면 됩니다. 관자 어떻게 쓰죠? 네. 그래서 문문자가 원래 번체자에서는 있지만 간체자에서는 없죠? 네, 이렇게 간단하게 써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획수가 별로 복잡하지 않은 단어 위주로 출제되니까 너무 획수가 이렇게 복잡한 거 위주로 쓰는 연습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상으로 해서 쓰기 제2부분 문제 푸는 방법이었어요. 다음은 평소 학습법. 자, 쓰기 학습법은 병음 혹은 문장 해석을 통해서 단어를 추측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평소에 단어도 읽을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당연히 쓸 수 있도록 듣기 1부분 가지고서 연습하시면 바람직한데 듣기 1부분 지문 길이가 좀 짧은 편이죠. 그리고 HSK 쓰기 2부분에서 출제될 만한 쉬운 단어들이 듣기 파트에 많이 나오니까 듣고 받아쓰기 연습하세요. 하루에 20분씩. 네. 그리고 평소 한자 쓰는 연습을 정확하게 하시고 때에 따라서는 점이 빠지는 경우도 있고요. 정말 흔한 경우 가운데 感冒 할 때 感자는 이렇게 쓰시는 거잖아요. 근데 2% 부족하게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네, 여기 가로획이 빠졌죠? 등등 너무 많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잘못 쓴 글씨를 오랫동안 화면에 비춰드리면 <laughs> 여러분들이 또 잘못된 글씨로 익히는 경우가 있어서 바로 지우겠습니다. 평소에 한자 쓰는 연습 대단히 중요하니까 정확하게 쓰는 훈련 하시기 바래요. 네, 오늘은 HSK 3급 학습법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가운데 첫 번째 듣기 파트의 경우는요. 우리가 포인트가 되는 핵심 단어를 미리 연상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림을 보고서 이 단어에 연상되는 어휘를 떠올릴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밑줄 치거나 동그라미 치거나 해서 본인이 좀 약한 부분은 부정적인 내용이나 핵심 내용이 눈에 띄었을 때 들으면서 제시된 문장에다가 표시해가면서 들으시면 보다 더 유리하게 문제 잘 풀 수 있습니다. 역접 전환관계 접속사 역시 중요한 요소였고요. 다음 독해 파트. 독해 파트는 역시 그림과 연상되는 문장을 떠올릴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그에 앞서서 또 평소에 꾸준한 단어 암기, 유의어, 동사구에 대한 정리는 필수 요소겠죠. 자, 쓰기 영역에서는 일부분의 어순배열. 어순배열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문정아가 그려준 중국어 어법 교과서로 내공을 좀 다지시고, 그 다음에 쓰기 2부분을 대비해서 한자 쓰기 연습은 듣기 파트 1부분 가지고 쉬운 단어 위주로 출제되니까요. 너무 획수 복잡한 단어 쓰는 연습하느라고 시간을 많이 뺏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오늘은 HSK 3급 학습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학습법 안내로 여러분들의 HSK 성적 뿐만 아니라 중국어 실력이 날로 향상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그럼 다음 강좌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好，大家辛苦了，再见。